야, 찬이야, 나 죽을 것 같아.
선배님 이제 날씨가 좀 이제 많이 좀 쌀쌀해졌잖아요.
추워졌지.
예. 선배님은 골프를 어느 정도까지 나가세요?
아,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그게 끝이야.
그죠. 겨울에는 좀 많이 위험하죠.
그럼.
그래서 이제 이 비시즌 동안 선배님도 이제 이 하체 힘을 좀 단련하셔가지고 비거리를 늘릴 수 있게끔.
응. 하체가 중요하지.
하체 중요하죠.
응, 중요하지.
예. 겨울에 또 이렇게 운동을 그래도 좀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로 모셨습니다.
근데 찬이가 운동 나한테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게 찬이가 운동 안 하는 대표적인 사람인데 나보고 운동 얘기를 꺼내니까.
네.
응, 맞아.
예, 맞습니다. 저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점핑 머신이라는.
아, 점프, 나 이거 TV에서 봤어.
예. 예.
혜선이가 하는데 와, 난리도 아니더구만.
예. 맞습니다. 이게 단시간에 운동량이 어마어마한 것 같더라고요.
어마어마하더라고.
예.
그래서 난 절대 보면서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아.
찬이야, 나 죽을 것 같아.
제 정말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그 개그우먼 중에 가장 남성 호르몬 많아 보이는 예, 제 친구 김혜선을 <laughs> 소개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혜선아, 어. 아, 그래.
에이! 아, 선배님.
그래.
아, 선배님 반갑습니다. 네.
아, 그래, 혜선아.
예전에 라디오스타에 이제 예,
네.
나왔지.
사실 근데 저희 둘은 더 오래전에 선배님
응.
네.
뵀었거든요.
아, 그래?
예, 개그스타.
개그스타 맞아요.
예, 예.
둘 다 코미디언 합격하기 전에
어.
그
개그스타라는 KBS 프로그램에 같이 했었어요.
송원희 선배가 MC였지 그때.
송은이 선배님.
예.
난 거기 나간 적이 없는데.
나오셨어요. 그때 특별 강사로
나오셨어요, 선배님. 예, 잠깐 나오셨어요.
아, 그래?
예, 예능 강의도
하시고.
아, 그랬었어?
해주시고, 예, 그리고
네.
응.
저희 이제 지망생들 몇 팀이 꽁트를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선배님께서 심사하셨는데 저희한테 1등 주셨어요 그때.
아, 그래?
예.
그래서 그 덕분에 그 다음에 공채가 됐어요.
아, 진짜로?
예.
예.
예, 혜선이가 먼저 공채가 되고 저는 한 기수 후배예요.
어. 막 이런 얘기만 하다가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아닙니다, 선배님.
<laughs> 그죠? 아, 혜선이 오랜만에 봤는데 이렇게 얘기도 하고.
예.
근데 혜선이 사진이 계속 돌아와.
<laughs> 공격적이죠, 굉장히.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약간 두려움도 있고 기대감도 있잖아.
네네.
예.
저 사진을 보면 정말 두려움밖에 없어.
<laughs> 아, 선배님, 제가 사실 이렇게 방금 입장하면서 두 분의 다리를 봤는데, 아, 형편없습니다.
아, 근데. 응. 응.
예.
아, 그럼.
욕심이 납니다.
아, 그렇다고 내가 그 혜선이 다리처럼 되고 싶지도 않아.
골프도, 예. <laughs> 아, 그래도
<laughs>
그죠.
나이 먹어가면서 하체가 자꾸 이렇게 근육이 손실이 되니까 제일 중요한 하체 오늘 연말 선물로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선배님.
맞아. 맞아. 그렇지.
네.
사체가 부실하면 상체가 쓰러져.
아, 맞아요.
어.
원래 그 모든 운동의 기본이 하체잖아.
네네.
뭐 저는 이제 어쨌든 KBS 이제 개그맨 선배가 제일 친한 친구가 먼저 되다 보니까 선배님 때는 뭐 그런 거 없었겠지만 개그맨 막내 때는 밥을 못 사 먹어요.
몇 가지 규칙이 있었어요, 이제.
왜?
네.
왜?
그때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동네 방네 전국에서 다 까불고 이러던 사람들이 모인 단체니까
그치, 그치.
응, 응.
예의를 가리키려고 많이 좀 눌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는 또 이제 나이가 30살에 막 개그맨이 되다 보니까 밥
응.
늦게 됐지.
잘 안 사줘요.
어, 어.
불편한 이제 나이 어린 후배들은 <laughs> 밥을 안 사준단 말이에요.
예, 잘 안 팔리죠.
어.
예, 안 팔려요.
예.
어, 어.
근데 이제 친구가 있잖아요.
어.
밥 못 먹으면 혜선아, 나 김밥 하나만.
<laughs>
<laughs> 나 김밥 하나만.
김밥 하나만. <laughs> 밥 먹었어, 아침에?
못 건들게.
아, 예, 저는 무조건 이게 움직이는 힘이 탄수화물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서 <laughs> 밥을 무조건 챙겨 먹습니다.
어. 그렇구나.
잘했어요.
예,
맞아요. 식사하셨어요, 선배님?
나 아직 안 먹었는데?
아,
어.
아, 드시고 오셔야 되는데 뛰시려면 1시간에 1000칼로리예요, 선배님.
왜? 이게 칼로리가.
그러니까?
하는 게 예.
아, 아니, 일단 보고, 내가 보고,
예.
든든히 드시고 오셔야 되는데.
아니, 뭐 죽는다면서. <laughs> 여기서.
선배님 저 뛰는 거 보셨잖아요, 라디오스타에서. 그때 어떠셨어요?
봤어.
그러니까 잠깐 뛰었지만.
아, 진짜 되게 멋있고, 난 사실 운동 좋아하기 때문에 운동을 진짜 멋있게 하면 그 사람 최고 멋있거든.
네네. 네.
근데 혜선이가 너무 멋있더라고, 그때.
맞아요, 맞아요.
아우. 선배님 운동도 엄청 잘하시잖아요.
운동 잘하지.
잘하셔요.
축구 선수셨고 또.
축구도 잘하지.
아, 저도 또 축구 했잖아요. 적도만.
아, 맞아, 맞아. 혜선이가 막 달려갈 때, 그지?
달리기만 해.
골대에서, 그지?
<laughs>
아, 거기도 걸리면 죽는 거 아니야, 그지?
선수들이
응.
예, 그냥 뛰다가 누가 걸리적 그러면 이제 치고 가고 있고.
맞아요.
그렇지.
제가 사실 친해서 아는데 20대 때는 또 춤을 췄어요, 사실.
응.
예.
예.
원래 꿈이 댄서였어요.
예.
사실 춤을 출 줄 아니까 이거를 할 수 있는 거야.
예.
맞아요, 맞아요.
춤도 잘 추던데?
아유, 좋아합니다.
아, 그렇지.
좋아하고.
여기도 사실은 춤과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음악이랑.
운동이 결합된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춤 추실 때 박치이신 분들은 트램폴린 위에서도 박치예요.
아, 근데 난 춤을, 아니야, 춰본 적이 없어서.
선배님 좀 추시지 않아요? 오늘 추시겠네.
여기 춤추는 곳이야?
그냥 노는 곳이에요, 노는 곳.
아, 노는 곳이야?
예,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제 여기 나가면 바로 건너편에 나이트클럽이 있는데요.
그래.
예, 어머님들 거기 안 가시고 여기서
<laughs> 아,
아,
춤추고 가세요.
여기서.
예.
건강하게, 건전하게.
예, 조명도 똑같고 뭐 분위기도 노래도
아,
그렇지, 그렇지.
똑같으니까.
거기 가나, 여기 가나.
아, 확실히 좋네.
예, 건강하게 춤추다 가세요.
예.
똑같지.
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시는 게 이제 3대 몇이냐, 어떤 운동을 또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저 이것만 하고 근력이 있거든요.
응.
이게 칼로리 태우는 것도 태우는 건데 그거보다는 이제 근력을 좀 더 만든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올라가 보시면 균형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코어도 강화가 되고 복근 운동이랑 다 같이 돼요. 중심도 잡고.
당연히지. 균형 잡으려면은 오른발, 왼발의 밸런스와 힘이 빠지는 듯 하면서도 힘이 필요할 때가 있고, 이런 느낌 아니야?
맞아요. 줘야 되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야, 운동 얘기는 진짜 찬이랑 어떻게 운동 얘기를 해? 어?
예.
얘는 잘하는 게 있어.
네.
웹 찾아가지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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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네네.
이게 얘가
동의할 것만 동의하고 그런 거예요.
<laughs>
공유, 동의, 이게 이제 전문가란 말이야.
네.
이제 뇌 쪽을 많이 쓰는 친구고, 저는 이제 몸을 이제 활성화시키는 스타일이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혜선이가 운동도 잘하지만 근데 또 지혜로워요. 굉장히. 예, 친구예요.
운동 잘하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거야.
아, 머리가 진짜 비상하더라고요. 제가 많이 느껴요.
그렇지. 아이디어 할 때도 탁탁.
예, 아이디어도 좋고요.
선택과 집중을 좀 좋아해요. 예. 할
그렇지.
맞아요.
거 하고 말 거 말고.
그거지.
예. 그래서 이게 이 퓨어가 대충 뛰다 걸리면 죽는다가 이제 대충 뛰다가 할 거면 아예 시작을 하지 말자. 예. 제가 이제 횟수로 8년차 이 운동을 한 지 8년차 됐고요.
응.
근데 이제 하다가 제가 살이 좀 잘 찌는 체질이에요. 원래 이제 고등학교 때 70kg 좀 넘게 나갔었는데 다이어트는 해야 되는데 어떤 걸 하지 하다가 짧고 굵게 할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다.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아, 그래서.
빨리 하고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길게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 운동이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 브랜드로 가맹점 지금 한 52개?
가맹점들이 어디?
52개?
우와.
네, 정도. 다음 달에 또 대구 오픈하고요.
진짜?
네, 근데 제 건 아니고 지들 건데 이제 예. 이것만 제 겁니다.
<laughs> 근데 보통 보면은 이제 헬스장 같은 경우도 끊어놓고 안 가는 분들,
예. 예, 예, 예.
안 가지.
예, 그런 분들이 참 많아서 헬스장이 참 운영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예.
그래서 운영이 돼.
운동센터 운영하는 대표의 입장에서, 강사 입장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제 VIP라고. VIP.
그 대표로서 보면 알 거 아니에요.
네.
아, 이분은 <laughs> 정말 조금 나오다가
아.
근데 저 소리 들으니까 여기 있어서는 안 되겠다. <laughs> 내가 볼 땐 여기가,
<laughs> 얘가 경고.
지금 도망가라고.
지금 여기가 저 소리 듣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거든?
예.
지금 방금 소리 들었지?
<laughs> 예.
이따가 뛰시면서 저런 소리 귀에서 더 많이 들리실 거예요.
아,
아, 그래?
세상에. 그래서 그런 회원분들 보면은 딱 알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 분들이 좀 재밌는 게 뭐냐면 3개월 정도 끊으신 다음에 잘 안 나오시고 3개월 뒤에 오셔서 아, 이제 진짜 다시 시작할 거예요.
응.
<laughs> 내가
다시
그러세요.
그러는데, 내가 그러는데.
끊어.
네. 아, 선생님 진짜 마음 잡았습니다고. 끊고 안 나올 거면 나오지 말아라.
아,
왜냐면 저는 사실 이제 회원님들이 꽉 찬 걸 좋아하지 돈 주는 거 안 나오신 분은.
그럼 사실 당연하지.
근데 그렇게 끊고 또 안 나오신 분들은 안 나오세요.
아, 그렇지.
네.
나도 이렇게 짐에 가서 한 번을 끊었어.
잘 나가세요?
그 한 번이었어.
네.
아,
아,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VIP셨군요. 예.
저희는 좀 출석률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신나잖아.
예, 짧고 굵게 하고 힘들고 이제 가니까.
응. 짧고 굵게가 어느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야?
짧아요, 진짜 짧아요. 40분 수업이니까.
40분이면 짧은 게 아닌데?
예. 아, 근데 아마 잠깐만 좀 뛰고 싶었는데 벌써 끝났다고라는 말이 나오실 거예요.
아, 그래? 영업 잘하네.
<laughs>
<laughs> 그래서 끊는구나. 아, 알았어.
예. 기대가 되네요.
아셔야 될 것 같네요.
두 분이 어떻게 뛸지.
아, 근데 국진 선배님은 진짜 의외로 운동을 잘하시고 운동신경도 좋으셔서. 근데 이게 지구력이랑 또 이제, 예.
달라요.
지구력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니야. 진짜 필요할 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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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서 지구력을 쓰는 거지.
네네. 네, 네,
지구력을 뭐 아무 때나 써? 지구력을?
네, 저는 매일 써요. 예.
아, 그 매일 쓰는 사람은 되지.
<laughs>
네.
근데 안 쓰는 사람은 지구력을 함부로 쓰는 게 아니야.
그죠, 그죠.
근데 지구력이 있어야 일상생활을 할 때 내가
아.
그러니까 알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지구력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한다는 거지.
네, 맞아요.
한 번에 지구력 하면은 죽는 거야. <laughs> 걸리는 거야, 저기에. 그러니까 지구력을 잘못 쓰면 죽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이 운동이 많은 분들이 제가 뛰는 거 보고 아, 위험하다.
응. 자, 지금 상황이
진짜 불러난 건가?
저런 걸 테스트하는 날이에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저 소리 들어도 자초지종을 그래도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네, 아까 방송했어요. 오늘 이제 저 테스트한다고.
아, 저걸 테스트한다고?
네, 이 건물이 많잖아요.
어.
선생님 핑계대고 어디 도망가려고 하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저 소리가 나면은, <laughs> 아니, 지금 그냥 저 소리가 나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지.
선배님 묶어놔요? 네, 묶어놓으세요. 네.
한 번만 더 올리면 진짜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야.
마지막 기회.
<laughs> 저 사람도 이렇게 한 번 울리고 안 나와, 한 번 더 울리고 안 나와, 한 번 더 울렸어. 원래 세 번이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세 번 울려.
네.
가서 물어만 보면 안 될까?
제가요?
그래.
저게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테스트를 해요.
아, 그날이 오늘이구나.
그러니까 진짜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저게 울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 저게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건 선배님 잘 작동하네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
정상입니다. 예.
아, 저게 사람이 뛰다가 위험하다고 할 때 저 소리가 나는 건가?
좋아요. 네. 네, 머리에서 그런 소리 많이 들으시는 회원님도 계시고 이제 이명 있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은 이제 정상적으로 확인하고 있고 이 뛸 때 제가 뛰는 거 <laughs> 여기서
그렇지. 이명을 왜 정상이라고 부르지? 이명 걸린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는데.
일단 뛸 때는 제가 뛰는 거 보고 아, 빡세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회원님들한테 얘기할 때는 그냥 항상 똑같이 얘기해요. 나는 내 운동을 한다. 너희들 운동은 너희들이 해라.
어.
그렇지.
그래서 선배님 네네
그러니까 혜선이가 운동을 해도 우리한테 크게 관여는 하지 마.
놀러 온 건 아니니까 제대로 운동은 또 회원님들 시켜드리는 욕심도 있어요, 제가.
아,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제 운동을 하지만 나만 또 운동해서 갈 수 없죠.
내가 지금 여기 회원이 아니야. 여기.
VIP 회원이죠.
저 소리가 여기 느낌을 그대로 알려주는데, 저 소리가.
배 아파. 아니 근데 너무 재밌는 게 보통 저렇게까지 안 울리는데 오늘은 많이 울리네요.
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나가거나 해도 되는 거네. 자기 운동이니까.
그럼.
다.
자기 운동은 자기가 한다고 우리 점핑머신 본점 대표이신 혜선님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수업하다가 다른 회원님들한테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을 잠그고 수업해요.
그걸 방해가 되기 전에 나가야지.
<laughs> 문을 잠그고 수업하죠. 네.
그렇지.
아, 네.
아주 가둬놓고 패는군요.
예, 예. 생각보다는 많이 힘들지 않으실 거예요, 사실은.
생각보다는.
예, 왜냐면 이제 천천히 뛰기 때문에 예열하는 단계가 있고 중간중간 스트레칭도 있고 정적 스트레칭도 있고 되게 커리큘럼이 다양하기 때문에 아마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렇지.
일단 근데 혹시 모르니까 선배님 좀 든든하게 중간에 쓰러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좀 채워주세요.
에너지 바라도 뭔가, 예.
예. 예.
느낌에 약간 뭐 내시경 받으러 온 사람 같은.
그잖아. 이게,
근데 저는 그래도 좀 듬직한 게 일단 강사님이 예, 단단해 보이잖아요.
응, 응,
네.
예.
뛰는 걸 못 봤잖아요, 실제로.
개그맨들 여기 기어다니는 그런 영상들 봤지. 구토하려고 그러고 막. 근데 왜 비닐봉지가 없나 나는 그래가지고.
아, 그거는 뭐 방송상에 장난친 거지.
그리고 과하게.
아, 장난친 거 선배님.
장난을 구토로 쳐?
<laughs>
그 저희가 이제 초보자다 보니까 다른 수강생분들한테 피해는 가면 안 되고 수업에 그게 있을 텐데
응.
그렇지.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면 되는지 반템포 죽이든지 뭐 이런 어떻게 해야
아니, 그거를 생각할 겨를이 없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 사람의 박자를 좀 더 내가 죽여서 해야겠다. 이런 쓸데없는 생각은
간단해.
네.
사치야.
우리가 딱 보면 느낌이 와.
네.
예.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느낌이 바로 와.
맞습니다.
어.
네.
그런 거보다는 사실 저는 첫 번째는 그러니까 즐겁게 뛰는 거.
응.
운동은 뭐든 즐거워야 돼요.
아, 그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차피 그냥 끝까지 살아남는 거.
어.
살아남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사람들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 따라하는 거 자체가 힘들 수 있는데 그게 힘들다 뭐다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응.
예.
아, 그래?
즐겁게 놀다가 전부 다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네.
네.
이제 중요한 건 판단은 내가 할게.
네.
이거를 모든 걸 혜선이 입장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우리도 판단할 기회를 줘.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네.
아, 오케이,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자, 자.
이겨내자!
아, 힘들면 쉬었다가.
하체,
네.
화이팅!
하체, 하체!
아, 오케이, 하체, 하체.
이거로.
그 뛰실 때 선배님, 여기 빨간색 테두리 안에서 뛸 거고요. 벗어나지 않는 거. 봐봐.
아, 그럼요, 그럼.
이 말은 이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건 도망가지 않겠다는 약속이에요.
선생님 왜 호피를 입으세요?
<laughs>
맹수 같아요, 맹수.
이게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면 되고요. 손잡이는 빼셔도 돼요.
아, 이렇게? 응.
예, 괜찮죠. 꿀렁이는 거 즐기시고 약간 막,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 상태에서 다리는 지금 남자들이 보통 이렇게 팔자로 돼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두 분 다 팔자로 돼 있잖아요. 일자로 살짝 만들어주시고 뒤꿈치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아, 뒤꿈치에?
그리고 상체 숙여주고.
어.
그 상태에서 손은 내 골반을 스칠 거예요. 골반.
이렇게?
그렇죠. 보통 우리 어렸을 때 뛰어놀던 방방이는 위로 뜨잖아요.
어, 네, 네, 예, 예.
오.
근데 얘는 아래로 눌러서 상체를 숙여서 눌러서 발바닥을 띄어서 발바닥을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이렇게 뛰어서.
어우.
띄어서 띄어서. 선생님 죄송한데 다리가 계속 이렇게 되거든요.
아, 예. 아, 그, 저기.
혹시 지금 뭐 욕심, 개그 욕심이에요, 뭐예요?
예, 예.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근데 난 몰라요.
네.
내 다리를 몰라요.
<laughs>
예. 내 다리를 모르고, 예.
하나, 둘, 셋, 넷. 자, 모아요. 그러면 이제 모아서.
어, 모아서.
오.
어, 아, 네.
괜찮아요? 저 얘를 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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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서.
예, 괜찮아요? 떠서, 떠서.
잘한다.
어휴.
오, 좋아요. 와, 역시 운동하는 사람 다르다.
아, 떠서, 예.
가. 그렇게 이제 장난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좀만 더
아니야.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예, 진짜 안 되죠. 제가 대신 갈게요.
아, 안 돼요.
아니요. 이 친구.
아, 욕심나는 인재라서 가시면 안 돼요.
예.
이게 기본적인 베이직 동작이고요. 이제 조깅.
네.
네.
아, 저기?
조깅 그냥 조깅 하듯이.
네.
평소에 뭐 마라톤이랑 많이 하시잖아요. 뛰는 거. 근데 이거 말고도 동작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때 시작하면 회원님들 오시거든요.
네.
같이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리는 앞자리 맡아놨으니까.
그 선생님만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뭐.
근데 자리 선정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원래 학교에서도
왜요?
어.
우등생들이 맨 앞자리 앉잖아요.
그러면, 아유, 우등생분들이, 야, 전부 우등하신 분들인데?
네. 저희는 새로 오신 분들은 무조건 앞자리 양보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다들
네.
아이고.
배려심이 좋으세요.
아, 이게 선생님.
예.
야, 안 그러셔도 되는데 이거.
오늘 앞자리입니다. 예. 환영합니다, 고객님. 좋아요. 자, 저희가 처음에 오면 인사를 하거든요.
네, 네.
여기 회원님들한테 몇 살 누구입니다 하고 인사를 뒤돌아서 해주시면
아니, 그래요.
문화예요, 문화.
예.
자, 새로 두 분이 오셨습니다.
네. 야! 야! 아, 야! 네. 아, 저는 김국진입니다. 오늘 처음 왔습니다. 신입생입니다. 아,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야!
저도 예, 83년생 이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좋습니다. 점핑머신 화이팅 한번 시작할게요. 점핑머신! 앞에 두!
어.
와서!
아.
김국진 슈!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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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야, 찬이야, 나 죽을 것 같아.
와,
아! 아! 아, 야!
와, 야, 와,
아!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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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배 어디 가세요?
와! 와! 와!
선배님 어디 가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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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땀 닦으셔야죠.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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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괜찮으세요? 수건 필요하시는 분? 수건 필요하시는 분이 계세요? 수건 필요하신 분 계시냐고요?
아니 선배님, 아니 저 잡으러 갈게요 선배님. 아니 어디 가세요? 운동 마저 하셔야죠.